자, 다음 문제 봅니다. 자, 여기 직각삼각형 요 형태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들 알아, 알아야 될 게 뭐지? 자, 에이비의 제곱이 누구랑 같대? 비에이치 곱하기 비씨랑 같고, 그 다음에 에이씨의 제곱이 씨에이치 곱하기 비씨 너랑 같고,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씨에이치랑 같고요. 그 다음에 에이비 곱하기 에이씨는 비씨 곱하기 에이에이치랑 같다. 알아야 되죠? 그 다음에 각각의 직각삼각형이니까 또 피타고라스 정리는 성립할 겁니다. 자, 문제에서 봤더니 지금 누가 이렇게 순서대로 등차를 이룬다. 자, 비에이치, 씨에이치, 에이비가 등차를 이룬대. 우리가 세 개가 등차수를 이룰 때 가운데를 A라고 두고 너를 A 플러스 D, 얘를 A 마이너스 D 이렇게 둔 거죠. 자, 그럼 비에이치가 A 마이너스 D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씨에이치를 A라고 했고요. 에이비를 A 플러스 D 이렇게 둔 거야. 이해가니? 그럼 이 비씨 전체 길이는 얼마나 돼야 되냐면 너는 이에이 마이너스 D 너가 돼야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이해합니까? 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첫 번째 에이비의 제곱이 비에이치 곱하기 씨에이치라고 했으니까 이거 이용, 이용해 먹자. 너를 이용해 먹으면 A 플러스 D의 제곱은 비에이치 A 마이너스 D 곱하기 누구랑 같다? 이에이 마이너스 D 너랑 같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자, 너를 전개해 볼게요. 자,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디 플러스 D제곱이 이에이의 제곱. 자, 너 전개하면 마이너스 에이디 마이너스 이에이디니까 마이너스 삼에이디가 될 거고 플러스 D제곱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자, 그럼 여기서 없어지는 것들이 D제곱, D제곱은 없어질 거고 A제곱 이항시켰더니 이에이제곱 빼기 A제곱 A의 제곱이 누가 된 거지? 오에이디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자, 여기서 A는 뭐가 아니야. 길이니까 영이 아니게. 영이 아니네. 그럼 뭐 하자? 약분은 하나 가능해서 A가 오디랑 같습니다 라고 알아낼 수 있겠죠. 그럼 A 대신에 누굴 쓰자? 오디를 갖다 다 쓰자. 그럼 여기가 오디 더하기 D니까 육 디로 바뀔 거고 A가 오디 됐니? 자, A 마이너스 D, A가 오디 빼기 D니까 요게 사 디 요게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냐? 자, 이렇게 됐고 문제에서 그러면 에이비를 D 이렇게 다 표시해 놨으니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만 하나 쓰면 되겠다. 그치요?
자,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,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할게. 됐니? 그럼 요게 빗변이잖아. 그럼 요것도 계산해 놓을까? 이에이 마이너스 D, A가 오 디니까 그럼 십 디 마이너스 D니까 구 디가 된다는 얘기죠? 자, 그럼 큰 삼각형에서 구 디가 빗변이니까 구 디의 제곱은 누구랑 똑같다? 육 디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이십오, 너랑 같다는 얘기죠? 그럼 팔십일 디 제곱이 육십육에 삼십육 디 제곱이 됐고 얘가 이십오 이렇게 됐다는 얘기잖아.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? 그럼 넘어갔더니 얼마니? 사십오 디인가요? 사십오 디의 제곱이 이십오가 된 거고 d의 제곱은 얼마야? 사십오분의 이십오 디가 되겠네. 됐죠? 그럼 이게 오로 약분하면 구분의 오가 됐고 우리는 d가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분의 오인데 d는 양수만 될 거 아니야? 얘가 가 길이니까 그러면 삼분의 <clears throat> 루트 오가 된다는 사실 알 수 있겠죠? 자, 문제에서 B부터 C까지 길이 구하래. 그럼 B부터 C까지의 길이는 구 디잖아. 그럼 구 곱하기 삼분의 루트 오가 됐고 얘랑 약분돼서 삼이니까 너는 얼마? 삼 루트 오입니다 라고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.